야, 별인데 안 죽어 쟤? 어, 죽였다! 죽였다! 내가 잡았다! 대왕 인어 내가 잡았다!
안녕하세요.
아니. 야, 소리 왜 안 나? 어, 소리 난다. 아, 된다, 된다. 메인하면 소리가 없던 거네요. 와, 진짜 개추억. 야, 저기 저 망치 들고 다니는 애. 제가 이제 계속 랜덤으로 막 움직이는데 쟤 만나면 진짜 눈물 나요. 길딱 막으면. 와. 자, 오랜만에 한번 맛을 봐볼까요? 아, 점프, 점프키가 반대인데? 여기서 버섯.
아니요.
어, 여기 아니, 여기서 버섯.
네.
여기, 어. <laughs> 여기서 너구리? 아, 여기서 너구리다. 어. 이러면, 어, 어, 이거, 어, 이거 막 나를, 날라, 나, 나를 수가 있나? 아! 키를 모르겠어. 나, 아, 뭐야! 아, 이거 조작감이 쉽지 않아요. 아! 야, 개추억이다, 진짜. 야, 이거를 할 수 있다니. 자, 일 탄 가볍게 클리어 해주고요. 여기 걸 부수면 뭐가 나왔던 기억이거든요? 아! 아, <laughs> 진짜 감사합니다. 아! 됐다. 아! 여기에 집착을 해야 되나? 근데 이왕 여기까지 왔는데. 그렇지, 그렇지. 여기 뭐가 있었다고. 근데 이걸 다 부숴가지고. 어, 어. 됐다. 됐다. 여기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고요. 그죠? 이렇게 숨겨진 게. 야호! 야호! 마리오! 여기 그리고 어, 음표가 있었어, 이렇게. 이게 음표가. 아싸, 너구리. 아, 익명이 감사합니다. 어, 어, 어. 아, 삼 데스 이내로 클리어 일 스테이지? 오케이. 자, 전체 다 하나씩 깨면서 가볼게요. 오랜만에 다 느껴보고 싶으니까 여기, 아! 아! 그리고 전반적으로 너무 미끄러워. 왜 <laughs> 이렇게 미끄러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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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으악! 으악! 개오바, 진짜. 하지만 너구리 오히려, 아! 아! 와, 여기도 나 기억나. 무서운 거 봐, 그죠? 얼마나 무서워. 얼마나 무서워, 이거. 이거 숙이고 이러고 있어야 돼. 어, 왔다, 왔다. 와, 야, 와. 미니쿠파. 한 대요. 두 대요. 세 대요. <laughs> 계약한데?
어어어, 아!
안녕하세요.
아! 아니! <laughs> 이데스인가? 아, 아. 잠깐만, 이거는 이거 먹자. 이거 <laughs> 먹어야 돼. 안 그러면 울어. 어. 아, 근데, 어, 어, 개오바죠, 진짜? 어. 어, 근데 쉽네?
빠밤.
여기 서 있으면 됨. 아! 자, 이거 개 위험합니다, 지금. 괜히 까불다가 지금. 오오오오, <laughs> 아니, 이게 일 스테이지 맞아? 잠깐만, 왜 안 쏴? 버섯, 버섯, 버섯. 야, 그쪽으로! 야! 와, 진짜 도라이야, 게임. 아니, 얘가 끝까지 참는다? 총을 왜 안 쏴? 오, 왔다, 왔다, 왔다. 아, 나 버섯 못 먹은 거 너무 큰데? 한 대요, 두 대요, 세 대요. 어, 나이스인가? 해치웠나? 핫! 자, 이데스 마무리했습니다. 나쁘지 않네. 어. 자, 이 스테이지에 왔습니다. 사막이에요. 야, 여기부터 좀 익숙하지? 아, 얘 기억난다. 속이는 애들. 잠깐만, 가지마. 어. 아, 이거! 어, 별이다. 헛. 아, 이거 안 해. 이거 안 해. 아, 이거 해야만 해? 이거 해야만 하는 거야? 잠깐만, 오지마. 아, 제발. 아, 나 이거 음표 미치겠어. 아, 음표 미치겠어. 별 줘봐. 아! 아, 진짜 반대로 가는 거 진짜 너무 악질. 어, 어, 그만 와. 아! 아! 진짜 악랄해, 악랄해. 여긴 뭐야?
안녕하세요.
아, 나 저 태양에 뭔가, 나 뭔가 <laughs> 피티에스디 오는데? 쟤 뭔가 보, 보, 보내 같은데? 저 오만상 찡그리고 있는 저놈? 저놈 뭔가 엄청난 짓거리. 아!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왜 그래요, 저한테? 아니, 왜 그래요? <laughs> 아, 이거 내, 내려, 아니, 놔봐. 아, 나, 나, 나 좀 놔봐요. 놓고 말해요. 이거 잠깐만, 뭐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 어떻게 해? 어, 어, 점프로, 점프로 이겨냈고. 어, 잠깐, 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어. <laughs> 아니, 아니, 미친놈아. 아! 아니, 아! 아! 미친놈아! 아, 이거 진짜, 와, 나 진짜 이거. 와, 어릴 때 나 삼 탄까지 어떻게 갔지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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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아, 아! 와, 잠깐만. 와, 잠깐만, 잠깐만. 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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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야. 이거 어디까지 오는데? 아니, 도라이들아. 어, 어, 아!
안녕하세요.
여기서 솔직히 버섯 줘야 돼, 진짜로. 여기서 버섯 안 주면 안 돼. 어, 고마워요. 어, 어, 먹고 떨어지면 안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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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. 아, 다행이다. 그래도 깼다.
안녕하세요.
와, 와! 어, 나, 나, 나 아무 생각 없이 너무 들어갔는데? 어, 나 너무 아무 생각 없이 무빙했는데? 어, 오케이. 아! 어. 이건 뭐에 쓰는 물건인고? 아, 브금 바꾸는 거야?
내려갑니다.
당연히 슬라이딩 이렇게 해놨으면은, 아, 신나게 썰매 태워줘야지. 이게 아니라 힝 속았지? 그냥 절벽 세팅해놨네? 진짜 슈퍼마리오 원조는 개매운데요? 아니, 원조 마리오 왜 이렇게 매워 진짜? 아니, 내가 어렸을 때 그랬겠지 하던 것보다 훨씬 매운데? 아, 와! 와, 이거 너구리 없으면은 이걸로 부숴야 돼. 쟤네 불러와야 돼. 어우, 돌아온 거 아니?
없는데요?
아니, 왜 안 부서졌는데? <laughs> 왜 안 부서졌는데? 어, 이거 들고 발로 찾아. 아! 아니, 왜 안 부서졌는데?
없는데요?
도대체 왜? 왜? Why? 어! 버섯 하나만 주면 안 되나? 아, 근데 여기 길이 아니야. <laughs> 어, 왔다. 아, 잠깐만. 아, 양말 던지지 마.
근데 의외로 또 쿠파성은 쉬워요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빠! 빠! <laughs> 아, 진짜 도라이 같아. 어, 바로? 바로? 바로야? 한 대? 아, 두 대? 아, 세 대! 그렇지! 오면은, 호로로! 예! 아, 나 물 너무 싫어. 아, 진짜 악질이야. 밑에서 바람 쏴가지고 억지로 오징어랑 만나게. 어? 아니지? Continue. 어, continue 시켜주네? 어! 야, 그래도 continue 시켜주네. 원래 이랬었나? 어, 그래도 이거 템은 주는데? 이거 템 쓰자. 어? 아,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구나. 이걸 쓰면은. 그럼 쓴 거야, 이거? 쓴 거 아쉬우니까 여기 넘기죠. 나 저기 물 싫어. <laughs> 어우, 어우, 원더에서는 물이어도 밑에 밟으면은 죽거든요. 아! 아, 근데 여기도 좀. <laughs> 아, 그러면 일 타 깨야 돼? <laughs> 버섯 주세요. 버섯 주세요. 제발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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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아! <laughs> 아, 얘들아, 제발. 진짜 너무 악랄해. 너무 악랄해. 구조가 미친 것 같아, 진짜. 아니, 쟤 하나 계속 간보면서 끝까지 따라와, 쟤. 그래서 바로 먹을 수 있게. 찔씨 미끄러. 으어! 저기요, 저기요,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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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. 어, 어. 물에 빠진다고 죽지 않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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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기절할 것 같아. 아, 망했어요. 자, 개구리 바로 착용. 아, 귀여워. 오, 점프가 높은데요? 어? 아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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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서 와. 야, 이놈아. 자, 그런 거에 비해 보스는 참 쉽죠? 어, 어, 어? 오! 아, 아. 하, 진짜. 자, 호 금지. 슬라이딩 금지. 아까 한번 당했어. 오케이, <laughs> 영원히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슬라이딩 금지.
이건 좀, 아, 근데 슬라이딩 좀 참기 힘들어. 아니, 이거 밟고 올라가야 돼? 너무 빡센데? 어? 어? 버섯? 버섯? 아, 버섯! <laughs> 미친 플레이. 슈퍼마리오 쓰리가 이렇게 어려운 거였구나. <laughs> 내가 원더 하면서 쉽다고 생각한 이유가 있었어, 그죠? 이렇게 어려운 <laughs> 게임이었어. 대박이다. 아, 그만. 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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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야, 너야, 으아, 으아. 아, 그만해. 미친놈아. 아, 무슨, 아, 아이, 도라이야. 하지마. 오케이. 잠깐만, 이거, <laughs> 이걸로 못 깨는데? <laughs> 자, let's go. 팔 탄. 아, 또 이거 내가 싫어하는. 제발 그만해. 아저씨. 아니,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. 별 먹고 뛰자. 야, 별인데 안 죽어, 쟤? 어, 죽였다. 죽였다! 내가 잡았다! 대왕 인어 내가 잡았다!
안녕하세요.
아니, 야, 아니 일 초 만에 부활은 진짜 양심이 없어서 너무 없는 거 아니야? 잡았다 해서 다가 채 끝나지 않아? 어, 어, 왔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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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냈나? 이거 뭐야? 다리 뭐야 이거? 오, 마이 삼 다시 팔 해냈다. 나 딱 여기에서 병 느끼고 접었던 것 같아. 그래, 저, 저 미친 뚜껑 너구리들이 밟아도 계속 부활해. 던지는 건 개조그만하고. 진짜 이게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을 지경에 이, 이, 이 잠깐 잠깐 나 저거 먹어야, 저기 버섯이 있으면 자명하지만 갈 수가 없죠? 아, 나 쟤네가 진짜 미칠 것 같아. 저 뚜껑 너구리들 저거. 어? 저기요. 선생님, <laughs> 아니, 선생님 밑에서 불 뿜고 있는데 제가 어떻게 지나가라고. 진짜 무시가 답이야, 이거. 어? 한 대? 두 대? 아!
아, 왜 점프해 너? 얘가 바로 뛰는 게 제발 나이스! 아! 아! 오!
빠밤.
그래도 어릴 때 원수는 갚았어. 나 어릴 때 삼 탄 쿠파 못 깼거든요. 진짜 밤새도록 막 목숨 막 오십 개씩 파밍해가지고 도전했는데 밤새 못했었어. 아! 와, 근데 스턴 걸고 망치 던지는 패턴은 진짜 와, 미치겠다 진짜.
내려갑니다.
<laughs> 아니, 스턴 거는 거 뭐냐고. 어떡하냐고. 어떻게 지나가냐고 이거를. 아니, 울 수밖에 없어 이거. 바로 앞에 있으면 못 던져. 바로 앞에 있으면 못 맞춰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이거 월드가 몇 번까지 있어요? 팔까지 있어? 팔? 도라이 게임이네 이거. 아, 아니 이거 고양이 마리오잖아 이거. 이거 마리오 아니잖아 이거. 거북이 날라 거북이 날라다니는 건 쉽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웃기다, 재밌다, 그죠?
아니요.
자, 여기서 물음표 너무 궁금하고 먹고 싶지만 하나쯤은 너구리 있을 것 같지만 그냥 지나갑시다. 하, 사람을 완전 파악했어. 이렇게 해가지고 얘 그냥 이렇게 보내버리면 돼. 그죠? 다 방법. 하...